자, 10강에서 우리가 어휘 낱말을 하는데 30번하고 42번에서 만나게 돼. 주제 플러스 반의어로 푸는 거고. 근데 보면 되지. 실제로 30번, 31번, 32번, 33번, 34번, 35번 전부 다 주제야. 그러니까 주제를 우리가 튼튼히 해놓는 거. 여기서 주제를 열심히 해놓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자, 낱말은 주제에 관련된 부분에 밑줄이 쳐주고 대부분 반의어가 답으로 나온다. 부정어 함정도 한번 remind 해줄게요, 오늘. 자, 30번에 선생님 굳이 이렇게 스텝 두 개로 나눠서 풀어야 되나요? 이렇게 풀어야 돼. 왜? 이렇게 풀어야만 41번, 42번이 저절로 강해져. 주제를 찾는다, 반의어를 넣는다. 그럼 41번, 42번이 저절로 풀려버린다고. 우리는 지금 30번만 푸는 게 아니고 41번, 42번 연습도 하고 있다는 걸 알아야 돼. 자, 가볼게요. 3번. 자, 주제를 찾는 거잖아. 주제 시그널이 보일 거야. 우리가 주제 뒤지게 했잖아. 아, 주제다. 주제 플러스 반의어. 그냥 이게 다야. 전혀 다른 건 전혀 없어. 주제 플러스 반의어 이게 다야. 주제. 근데 우리가 주제 찾는 거 진짜 뒤지게 연습했어. 자, 시그널. 뭐야, 그때? 기억나? 어? 첫 주였건 말고 새끼야. 칠판. 우리가 내가 했던 우리가 수업 때 여러 번 했어. A하고 B 두 개를 주고 비교를 통한 강조 세 가지 배웠잖아. 뭐야? Not A but B, B not A, B rather than A. 자, 그래서 이 다섯 개의 싸그리 한번 다 외는 거 우리가 했었던 거고. 그지? 얘들이 나오면 비교를 통한 강조니까 세게 읽자. 칠판. 이걸로 두 문제가 풀리잖아. 자, 3번 봐볼게 우선. 칠판 봐봐. Not A but B 보이잖아. 우선 첫 번째 이걸 자기가 점검해. 이게 안 됐으면 바로 빨간 펜. 자, not A but B가 나왔으니까 어디를 세게 읽어야 돼? 혜원이 어디를 세게 읽어야 돼? 죽인다. A가 아니고 B를 세게 읽어야 되겠지. 따라서 언어라는 건 전문가가 만드는 게 아니고 뭐다? Interaction, 상호작용을 통해서 만들어진다. 이렇게 세게 읽어야 된다고, 칠판. 그러면 결국은 not A but B니까 핵심적인 말은 상호작용이야, 상호작용. 언어라는 건 전문가가 야, 이게 언어야. 너는 이 말 써. 이게 아니고 상호작용을 통해서 발전하게 돼 있다고. 따라서 뭐야? 1번은 주제하고 같은 단어니까 답이 아니겠지. 됐지? 반의어가 들어가야 되니까. 자, 상호작용을 통해서 언어가 만들어진다. 됐어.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핵심 단어는 뭐야? 핵심 단어는 상호작용이네. 상호작용을 통해서 언어라는 게 만들어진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 한 지문엔 주제가 몇 개야? 민기야? 그지? 한 개지, 칠판. 자, 그러면 우리가 다 외웠던 거 기억나지? 지난번 2번 할 때 했었어. 그러나 6개, 비록 뭐뭐일지라도 6개. 그러면 여기서 but이 yet이 나왔어. 그럼 어떻게 하기로 했어? 대칭성을 만들고 뒤에 주제가 있다. 이렇게 했잖아. 한 지문엔 주제가 하나야. 그럼 얘 뒤에는 뭐가 나오겠어? 상호작용 얘기가 나오겠지. 됐지? 자, 그러면 그걸 뒤집어 보면 얘 앞에는 뭐가 나오겠어? 상호작용의 반대말이 나오겠지. 칠판. 자, 그래서 separation이 나온 거야. 자, 뭔 말이야?
상호작용을 하지 않고 분리되어 있으면, separation 되어 있으면, 그잖아. 언어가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어떻게? 제주도 방언 같은 게 만들어진다는 거야. 사투리나 이런 것들. 그래서 분리되어 있으면 방언 같은 게 만들어져. 그래서 이해를 할 수가 없지. 어, 뭔 소리야? 이렇게 되는 거지. 언어가 아니게 돼버린다고, 이런 식으로. 됐지? 자, 그러면 얘 뒤에는 당연히 뭐가 나오겠어? 상호작용을 통해서 언어가 만들어진다고 나오겠지? 왜냐면 한 지문은 주제가 하나니까. 자, 봤더니 뒤에 뭐가 나와? Interaction, 상호작용이 나왔다고. 그럼 여긴 뒤에 뭐가 나와야 돼? 자, 분리되어 있었더니 서로 이해할 수 없는 방언이 만들어지더라. 즉, 언어가 안 만들어지더라. 그러나 상호작용을 하면 서로 이해할 수 있는 언어가 만들어지다, 이런 말이 나와야 되겠지? 칠판. 자, boundary가 separation하고 똑같은 거잖아. 경계가 더 굳건해진다. 이건 말이 안 되잖아. 경계가 허물어진다, 없어진다 이렇게 돼야 되겠지. 반의어를 넣으면. 그렇잖아. 아니, 상호작용을 함으로써 뭐야? 반대말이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서로 분리되어 있으면, 즉 상호작용이 안 되면 이해할 수 없는 방언이 만들어진다. 그러나 상호작용이 있으면 뭐다? 언어가 만들어진다. 이렇게 돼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여기서 느닷없이 자, 앞에하고 똑같은 말이 나왔어. 자, 얘하고 얘가 똑같은 거잖아. 경계가 더 강화된다. 말이 안 되지. 굳건해진다. 뭐가 돼야 돼? 약화된다, 사라진다. 이렇게 돼야 되겠지. 오케이? 이렇게 풀어내는 게 정석. 됐지? 자, 이렇게 풀어내야 돼. 그래서 다시 한번 but이 나왔으니까 뒤에를 세게 읽고 예시 나오니까 뒤에를 세게 읽고, 그럼 주제는 뭐야? 상호작용을 통해서, 그지? 서로 이해할 수 있는 언어가 만들어진다는데, 자, 이해할 수 없는 경계가 강해진다? 틀렸다. 이렇게 풀 수 있는 거지. 자, 하나 더 해볼게. 이걸로 풀 수 있는데 우리는 또 뭘로 풀 수 있어? 주제글의 전개 방식이 뭐 아니면 뭐라 했어, 기태야? 주제글의 전개 방식. 아름이 뭐 아니면 뭐라 했어? 예시 인용 아니면, 그지? 비교 대조라 했어. 자, 이거 둘 중에 하나라 했잖아. 그럼 여기 바로 뭐가 보여? For example이 보이잖아. 근데 얘가 없어졌어야 돼. 왜? 여기서 어차피 특정 국가인 독일하고 네덜란드가 나왔으니까 for example이 없어야 더 난이도를 높일 수 있는 경우야. 왜냐하면 말했잖아. 예시가 나온다는 건 인물이나 사건이나 장소나 시대가 특정한 게 갑자기 나온다는 뜻이니까. 자, 그럼 여기 독일하고 네덜란드가 나왔으니까 for example이 없어도 되는 거지, 실제로는. 자, 칠판. 자, 이걸 왜 이렇게 풀어주냐면 이따 5번을 이렇게 풀 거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3번은 지금 여기서 끝났어도 돼, 3번은. 근데 이 3번 문제를 for example을 이용해서 풀어주면 3번하고 5번이 똑같다는 느낌이 들게 된다고. 그럼 봐봐. 우리가 3번은 not A, but B로 풀었지. 그 다음에 뭘로도 풀 수 있어? For example로도 풀 수 있잖아. 이런 관점에서 보면 3번은 4번하고 똑같고 이 관점에서 보면 3번은 5번하고 똑같아.
그걸 보여주고 싶은 거야. 모든 문제가 똑같다라는 걸. 자, 볼게. 예시가 나오는 건 어떤 의미라 했어? 예시가 나온다라는 건. 앞에서 A란 주장을 했고 뒤에서 A라는 걸 한 번 더 말해준다 했잖아. 똑같은 얘기를 한 번 더 한다 했잖아. 됐지? 자, 그러면 뭔 얘기가 나와야 됐어요, 뒤에? 자, 분리되어 있으면 서로 이해할 수 없는 방언이 만들어진다. 그러나 상호작용을 하면 뭐다? 그런 경계가, 서로 간의 경계가, 분리가 없어진다. 이렇게 된 거지. 됐지? 어. 자, 그러면 요거하고 똑같은 말이 나와야 돼, 뒤에. 그지? 그러면 중간에 그러나 역할을 한 애가 있겠네? 뭐가 있어, 여기에? but이 있다고. 자, 그럼 앞에는 뭐가 있어야 돼? 서로 분리되어 있으면 이해할 수 없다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야. 독일이 여기 있고 네덜란드가 여기 있는데 여기 경계가 있어. 그러면 독일의 이쪽 끝에 하고 네덜란드의 이쪽 끝에 있는 사람들은 뭐야? 서로 이해를 못 한다는 거야. 그 말이 앞에 나와 있어. 분리된 사람들 이해 못 한단 말이 앞에 나와 있다고. 그럼 뒤에는 뭐가 나와야 돼? 상호작용, 즉 이렇게 가까이 있는 사람들은 상호작용을 할 거 아니야. 이런 사람들은 경계가 허물어져 있다 이 말이 나와야 된다고. 그럼 뒤에를 봤더니 자, 경계 근처에 사는 사람들, 여기에 사는 사람들은 그들은 이웃이야. 그래서 뭐야? 상호작용을 하니까 걔들은 언어가 뭐해? same, 동일해. 그래서 이걸 기준으로도 여기를 풀 수 있어. 경계가 굳건하다 이 말은 안 맞다고. 반대로 어떻게 만들 수도 있어. 여기에다 different를 줄 수도 있어. 그잖아. 어차피 주제 플러스 반의어로만 풀면 되는 거니까. 여기다 뭘 줄 수도 있어? 모르는 사람 이렇게 줄 수도 있는 거야. 뭔지 알겠지? 주제 플러스 반의어로 장난칠 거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면 돼. 그래서 진짜로 내가 볼 때 제일 좋은 수행평가는 사실은 학생들한테 문제를 자꾸 내게 해보는 거야. 문제를. 자, 됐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됐고. 자, 이런 식으로 풀어진 이유를 다시 한번 정리할게. 자, 우선 이 문제는 우선 뭘로 풀 수 있었어? Not A but B를 통해서 interaction이 주제라고 풀 수도 있었어. 됐지? 그 다음에 역접을 이용할 수도 있었어. 됐지? 그 다음에 얘는 not A but B로 풀 수 있었고, 두 번째 역접으로도 풀 수 있었고, 세 번째 뭘로도 풀 수 있었어? For example로도 풀 수 있었어. 이걸 가지고 4번, 5번을 다 풀어볼 거야, 우리가. 됐지? 그래서 not A but B, 그 다음에 역접, 그 다음에 for example 이 세 개로 풀었어. Not A but B, 역접, for example. 자, 4번, 5번은 이걸로 다 풀어볼게. 자, 4번. 바로 뭐가 보여, 칠판? Not A but B가 보여. 그지? Not A but B가 바로 보이잖아, 4번도. 자, 봐봐. 3번에서 우리가 not A but B로 풀었어. 4번도 바로 뭐가 보여? Not A but B가 보여. 그럼 뭐만 세게 읽으면 돼? B를 세게 읽으면 되겠지. 자, 칠판. 자, 여기서 뭐라 했어? 야, 오페라를 가는데 목욕 가운을 입고 가는 거. 그지? 한번 정리를 해볼까? 오페라를 가는데 목욕 가운을 입고 가는 거. 자, 목욕 가운을 입고 오페라를 가. 자, 이것은 어떻다?
적절하지 않은 의상이다, 적합하지 않은 의상이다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자, 이건 뭐다? 이건 잘못된 거다. 그럼 확실하게 가치 판단이 떴잖아. 주제가 떴다고. 근데 우리가 이제 옆에를 좀 봤더니 뭐가 보여? 아, 주변 환경에 좀 적합한 옷을 입어야 된다 이 말인 거지. 그잖아. 잠옷을 입어도 돼. 근데 어디서? 집에서. 근데 주변 환경이 오페라를 보러 가는 환경이면 안 된다는 거지. 됐지? 자, 그러면 확실하게 주제가 잡혔으니까 이제 우리는 반의어만 넣으면 되잖아. 자, 반의어 넣어볼까? 자, 여기 strengthening 떴어. 강화시키다니까 뭘 넣으면 돼? 약화시키다 넣으면 되잖아. 자, 그러면 자, 봐볼까? 자, 목욕 가운을 입고 갔어. 목욕 가운을 입는 것은 오페라라는 그런 주변 환경의 가치를 강화시키는 거야? 그 말이 안 되잖아. 당연히 뭐가 나와야 돼? 부정적인 게 나와야 되잖아. 따라서 weaken 같이 약화시키다 이런 말이 나와야 되겠지. 자, 우선 뭘로 풀었어 우리는? Not A but B로 한번 풀었지? 이렇게도 풀려. 자, 뭘로 풀어볼까? 이번에 역접으로 한번 풀어볼게. 자, 역접으로도 풀 수 있어. 여기 however가 있잖아. 그럼 당연히 뭐야? 앞뒤가 반대말이 나온다는 뜻이잖아. 그지? 그럼 however 뒤에를 읽고 한번 풀어볼게. 자, however 뒤에는 뭐라고 나왔냐면 현재 시대는 굉장히 이제 유연해졌어. 옛날같이 꼰대가 아니야. 그래서 오페라 구경 갈 때 이브닝 드레스를 입어야 된다는 생각을 더 이상은 하지 않아. 굉장히 열려있어. 힙한 모자를 쓰고 가도 돼. 그러면 여기는 굉장히 flexible해. 그잖아. 환경에 따라서 옷을 갖다 막 이거 입어야 된다 이런 생각도 없어. 편하게 입어도 돼. 그럼 반대말이 나와야 되니까 풀 수도 있는 거야, 실제로. 됐지? 어. 그러면 우리가 3번 문제를 not A but B하고 역접으로 풀었고 4번 문제도 not A but B하고 역접으로 풀 수 있는 거야. 5번 문제는 뭘로 풀어볼까? For example로 풀어볼게. 자, 5번 문제. 자, 근데 여기서 하나만 주의. 부정 함정 한 번만 볼게. 자기 연필 자국이 너무 중요해, 칠판. 자, 덥다 에어컨을 켜라가 원래 답이야. 근데 시험은 어떻게 준다? 부정 함정을 파. 그래서 답이 뭘로 바뀌어? 끄지 마라로 바뀌어. 근데 문제는 뭐야? 시험장에서 급히 풀다 보면 이 부정어가 눈에 잘 안 들어와. 이걸 함정 팔 거라고 내가 몇 번 얘기했잖아. 칠판 봐봐. 지금 재수생 중에서 진짜로 3월 달에도 한 10분 남기고 100점 맞은 여자애가 있거든. 근데 이걸 틀렸어. 근데 왜 틀렸냐 봤더니 여기 not을 놓친 거야. 그래서 지금 오페라 입을 때 목욕 가운 입는 건 허락 안 된다잖아. 그러니까 이거 허락된다니까 반대말 놓고 끝 이렇게 해본 거야. 그러니까 누구도 지금 뭘 봐야 돼? 칠판. 내가 이 not이 크게 보였는지를 점검을 해보라고. 자기가 여기 not에 연필 자국이 없으면 굉장히 위험한 스타일이야. 뭔지 알겠지? 낱말 문제 풀 때는 반드시 부정어나 준부정어 연필 자국 남기는 습관을 만들어 보라고. 됐지? 그러니까 걔는 아예 4번, 5번 읽지도 않았더라고. 그냥 골라붙더라고. 그러니까 너무 독해가 깨끗하게 대놓고 실력도 있는 애니까. 오페라 갈 때 목욕 가운을 입는 건 말이 안 돼. 허락되지 않아. 어? 허락된다? 허락되지 않는다. 반대말. 오케이, 3번 답 이렇게 해본 거지. 근데 이 not이 깨끗하더라고. 뭔지 알겠지? 너희들이 온라인 모의고사 같을 때 연습으로 내가 해보 이런 걸 좀 느껴보라는 거, 이런 거. 어, 내가 왜 이랬지? 이런 것들.
자, 됐고. 다시 한번. 3번은 not A but B하고 역접하고 for example로 풀었고, 4번은 not A but B하고 역접으로 풀었고, 5번은 for example로 풀어볼게. 자, 5번을 푸는데, 자, 여기 바로 뭐가 나왔어? for example이 나왔어. 지금 3번에서 풀었던 for example이 있고, 5번은 여기 뭐가 있어? 바로 for example이 있다고. 그럼 이제 우리 어떻게 하면 돼? 앞뒤에 똑같은 말이 나온다. 이렇게 풀어내면 되잖아. 자, 예시가 나왔단 말은 앞에 말하고 뒤에 말이 똑같다. 이렇게 풀어낼 수 있잖아. 자, 해볼까? 자, 그러면 앞에 말을 봐볼게. 앞에는 뭐라고 나왔냐면, key belief니까 중요한 믿음. 어떤 중요한 믿음이 쉽게 포기되지 않는데, 왜냐하면 만약에 중요한 믿음이 쉽게 사라져 버린다면 모든 것이 무너지기 때문이다. 이런 거지. 생각해봐. 내가 어떤 종교를 믿었어. 근데 이 종교를 믿으면 죽질 않아. 그잖아. 영생을 해. 근데 내가 한 10년 믿었네? 근데 옆에 있던 할머니가 죽어. 다음 주 되니까 옆에 있던 할아버지가 죽어. 코로나로. 그럼 뭐야? 가장 중요한 믿음이 깨져버렸잖아. 그럼 이제 뭐야? 모든 게 무너진 거지. 더 이상 그 종교를 믿을 이유가 없어진 거야. 됐지? 자, 이거에 대해서 예시를 줬어. 어디로? Western을 기준으로. 그러면, 자, 그럼 여기서 뭐가 나왔어? 여기서 어떤 서양에 대한 예시가 나왔으니까 이 똑같은 말이 요 뒤에 나와야 된다고. 즉 뭐야? 중요한 믿음이 사라지면 모든 게 무너진다. 이 말이 똑같이 나와야 돼. 근데 이 서양이라는 장소를 갖다 예시로 준 거지. 자, 읽어볼게. 자, 여기 똑같은 말이 나왔어. 얘하고 얘가 똑같은 거야. 자, 뭐가 나왔어? 여기 보니까 서양의 토대가 무너진대. 서양의 토대, 근본이 무너진다. 이게 똑같잖아, 지금. 요 두 개가 똑같아. 그럼 앞에는 뭐가 나오면 돼? 중요한 믿음이 사라지면 이게 나오면 되잖아. 그럼 여기 뭐라고 나왔어? 중심되는 어떤 생각이 존재하면이니까 뭐가 되면 돼? 부존재하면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럼 이렇게 반의어가 걸리는 거지. 그럼 저기는 뭐야? 자, 중요한 믿음이 없어지면이니까 여기는 뭐야? 중요한 생각이, assumption이, 생각이 지금 저기 존재하면 이렇게 나왔거든. 따라서 여기 뭐 넣으면 돼? 반대말로. 존재하지 않으면 이 말이 들어가면 되는 거지. 따라서 뭐야? presence는 존재하다. absence는 존재하지 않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따라서 반대말인 absence가 들어가면 끝이네. 됐지? 그럼 생각해봐. 우리가 지금 3번, 4번, 5번을 자, not A but B라는 주제 시그널, 역접이라는 주제 시그널, for example이라는 주제 시그널로 다 풀었다고. 그리고 나서 뭐만 한 거야? 반의어만 넣은 게 다라고. 뭔지 알겠지? 그래서 우리가 다음 시간에 이거 끝나고 나면 빈칸도 우리는 이렇게 주제로 다 풀어낼 거라고. 그래서 주제 찾는 연습 좀 악착같이 합시다. 되지? 고생했습니다. 숙제 좀 잘해봅시다.